드래곤 마스터.
반갑습니다. 저는 드래곤 마스터가 되고 싶은 견습생 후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요 크레스티드 게코 애들을 이사시켜 줄 건데, 이사시키기 전에 잠깐 그 등각류 투입시킨 사육장 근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물이나도 좀 많이 불어났고 톡톡이도 생각보다 많이 불어났습니다. 보시다시피 똥도 하나도 없습니다. 얘는 저희 집 기저귀 화이트아웃 카라멜 줄루 친구예요. 그리고 이쪽은 옆칸에 같이 만들었던 화이트아웃 아멜 사육장. 톡톡이 버글버글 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얘는 완전히 주걱턱이네. 아무튼 이번 영상의 주인공들을 모셔봤습니다. 바로 이 크레 세 마리들인데 상당히 호더스럽게 기르고 있죠. 그래서 키우다가 좀 안쓰러워가지고 <laughs> 바로 사육장 구입했습니다. 얘네를 내려주고 종이바닥재도 챙겨줍니다. 요거는 미리 만들어 놓은 은신처인데 구입하고 보니까 크기가 너무 큰 거예요. 뭐하노? 은신처 하나 넣었는데 꽉 찼다. 요거는 제가 등각류 기를 때 쓰던 코르크 보드입니다. 백업을 하나 샀으면 좋을텐데 깜빡했네요. 다음에 넣어줘야지. 우선 첫 번째로 들어갈 크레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이름은 꼬크예요. 꼬크. 꼬마크레의 줄임말인데 애가 성장을 너무 더디게 해가지고 꼬크라고 지었어요.
뭐지?
그래도 귀뚜라미 먹이니까 쑥쑥 커가지고 지금 많이 큰 상태입니다. 사실 제가 크레 지식은 많이 없어가지고 얘 모프명은 뭔지 모르겠어요. 우선 꼬크 바로 투입시켜줍시다. 큰 집이 싫은가 봅니다. 무사히 입성시켰습니다. 도망가! 꼬크는 올리브 색깔 뚜껑을 덮어줬습니다.
다음은 아주 착하고 귀여운 꼬크의 친구입니다. 애들이 좁은 곳에서 지내서 그런지 성격이 좀 많이 더러워진 것 같아요. 그래도 상당히 하찮고 귀엽답니다. 사실 이 친구하고 이 다음에 나올 친구는 이름이 없는데 혹시라도 뭔가 추천해주고 싶은 이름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큰 집이 낯설어서 그런지 애가 안 들어가려고 하네요. 이사 완료! 튀어나오기 전에 재빨리 뚜껑을 닫아줍시다. 얘는 제가 옐로우라고 데려와가지고 뚜껑을 옐로우랑 비슷한 베이지색을 덮어줬습니다. 이제 마지막 친구, 이름이 없는 아이입니다. 얘네는 진짜 조그말 때부터 데려와가지고 키웠는데 그때는 뭔가 그냥 허전해서 데려와서 키우다가 사육에는 사실 큰 재미를 못 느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애들이 그람수가 조금씩 늘어갈수록 이 만지는 맛도 있고 또 애기 때랑 완전 다른 모습으로 성장을 하니까 키우는 맛이 생기는 것 같아요. 무튼 세 번째 친구는 별 발광 없이 무사히 들어갔네요. 이 쫓겨난 찹쌀떡한테도 이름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오기 전에 뚜껑을 냅다 닫으려 했는데 너무 귀엽게 이러고 있어가지고 바로 못 닫았어요. 들어가래이. 뚜껑에 손이 낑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탁탁탁 쳐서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세 마리의 크레 사육장을 이사시켜 주었습니다. 별 내용은 없지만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젠 아무렇지 않아 사랑을 내 모든
따봉! 그러면 안녕!
이뤄지길 바랬지. 시간은 달리지만 믿고 뭐냐 말이지. 맞지 난 된다 믿던 대도 가네. 다 돌려버려 처음 그래 제대로 갈게. 흘려서 보냈더라도 배울 것 많더라. 이젠 달릴 거야 마치 카르마의 만트라. 미련 따위 대차.